안녕, 명문대를 소개하는 사조의 나레이션을 맡은 홍서현이야. 우리는 명문대 강원도립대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운동장이야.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넓은 운동장이지. 운동하려는 다양한 사람들이 열심히 사용하고 있어. 구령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은 학생회관이야. 우리의 소중한 간식을 책임질 매점이 있는 건물이지. 매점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어. 건물 이 층에는 여러 사무실들이 있고 농협 에이티엠기나 보건실도 함께 있어. 학생회관의 왼쪽에 있는 건물은 청운관이야. 수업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들이 있지. 청운관은 이 층에 위치한 청솔관과 청운관을 이어주는 구름다리가 있어서 언제든 여기를 통해서 청솔관으로 이동할 수 있어. 다음 건물은 바로 청솔관이야.
우리 과를 비롯해 여덟 개의 학과가 사용하고 있는 건물인데
우리 과는 사 층 왼편을 쓰고 있어. 학과 사무실을 지나 가장 먼저 소개할 곳은 관광정보실습실이야. 이곳에서 관광에 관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
이 강의실을 나와서 다시 가다 보면 보이는 다음 강의실은
관광어학 실습실이야. 이름을 보면 알겠지만 관광업에 꼭 필요한 어학 강의를 주로 하는 강의실이야. 우리들의 외국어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중요한 곳이지. 이 강의실을 마주보고 있는 이곳은 바로 호텔 실습실이야. 여기는 미래의 바리스타나 바텐더들을 위한 전문적인 기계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이제 청솔관 소개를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 다음 장소는 평생교육원이야. 이 건물은 청솔관에서 바로 가면 뒷문이 나오는데 여기는 항상 잠겨있으니 앞문을 이용해야 해. 평생교육원은 학생들을 비롯한 강원도민분들의 평생교육을 위해 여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그 다음 건물은 청솔관과 청운관 사이에 있는 해양관이야. 원래 해양 양식과 학생들의 실습 용도로 사용되었지만 근래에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어. 이제 소개할 건물은 온누리관인데 주로 동아리와 같은 활동을 위해 사용되었던 곳이지만 이곳 역시 잘 사용되지는 않아.
이 건물은 바로 우리 대학의 핵심 건물인 대학 본부야. 대학 총장님과 여러 행정 직원분들이 이곳에서 우리를 위해 항상 열심히 일해주고 계셔. 이외에도 방송실과 세미나실 등이 이곳에 있어. 이제 대학 본부 옆에 있는 이곳을 소개해 줄게. 바로 학생 강당이야. 강당을 이용하기 전에는 항상 이용 시간을 준수해주고 내부의 시설을 이용해줘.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만 여러 운동기구가 있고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강당이 이곳에 있어. 이제 강당을 나와서 보이는 다음 건물은 바로 종합정보관. 간단히 말하면 도서관이야. 책을 읽거나 인쇄해야 할 것이 있다면 언제든 이용할 수 있어. 이곳에서는 항상 정숙해야 하는 것 정도는 알고 있지? 도서관 뒤로 보이는 건물들은 산학협력단과 창업보육센터야. 산학협력단은 산학협력계약의 체결과 이행, 회계 관리와 연구 지원을 해주고 있고 우리들이 특강을 듣는 장소이기도 해. 창업보육센터는 창업하시는 사장님들의 시작을 뒷받쳐주는 장소야. 높은 소나무들에 둘러싸인 이곳은 야외 공연장이야. 비록 지금은 조금 지저분한 모습이지만 이제 곧 깨끗이 정리하고 드론 축구를 위한 드론 축구장으로 새롭게 태어날 거야. 아까 보았던 소나무숲 기억하지? 바로 솔바람길 걷기 코스가 있는 곳이야. 넓은 소나무숲과 연못과 같이 자연과 공존하는 캠퍼스 환경 역시 우리 학교의 큰 자랑거리 중 하나지. 이제 어느덧 마지막 건물이야. 바로 학생생활관, 즉 기숙사야. 타 지역에서 온 학생들이 쾌적하고 편리한 학생생활을 위해 넓고 깨끗하게 운영되고 있어. 학교 생활을 위해 가장 중요한 식사는 여자 기숙사인 직녀관 옆에 있는 식당에서 해결할 수 있어. 우리의 건강을 위해 다양한 메뉴의 식사가 제공되고 있지. 이제 학교 건물 소개는 모두 끝났어. 마지막으로 우리 대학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자랑거리로 학교 소개를 마칠게. 아까 보았던 산학협력단 있지? 그 뒤에 있는 높은 소나무들 씨앗길을 따라가면 바로 깨끗한 동해바다로 가는 길이 있어. 아름다운 동해바다로 영상을 마칠게. 지금까지 봐줘서 고맙고 다음에 보자.